붉은 장미가 한창인 오월 제일 회 황금찬 문학상 시상식을 개최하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핸드폰을 모두 진동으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입술이 푸르도록 꽃은 먹어도 허기는 그대로 남아 있었다. 이런 날에 어머님이 눈물로 부르던 조용한 아리랑. 청천 하늘엔 별도 많고 우리네 살림엔 가난도 많지. 아리랑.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문연치 이사장님께서 나오시기로 했으나 오늘 이한동 국무총리를 대신해서 오늘 유명준 총재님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연세대학교 상임이사인 정용환 박사님이 오셨습니다. 아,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님을 대신해서 이희자 후원회장님이 오셨습니다. 세계 총재이신 문학신문 대표인 제이스반 박사님 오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문학신문 이사장, 서해신문 이사장, 아, 금제 김종태 박사님이 오셨습니다. 아, 이건 종로구 의원을 지내신 김성은 의원님이 오셨습니다. 이사장님이신 고철수 이사장님 참석하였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본 나가노에서 목회활동하고 계시는 정은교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한국의 시성, 잠재적 노벨문학상 후보 황금찬 선생님 약력을 오늘 문학광
황, 황금찬 선생님 약력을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강원도 속초에서 출생하셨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문예와 현대문학을 통하여 등단하셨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서 천구백칠십팔 년까지 삼십삼 년 동안 강릉농업, 강릉사범, 서울 인창, 동성고등학교에서 교사를 지내셨습니다.
중앙신학교 기독교문학과 교수 역임을 하셨습니다. 한신대 강사 역임을 하셨으며 현재는 숭의 전문대 추계예술대 출강을 하시고 계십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한국크리스찬 문학가회 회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한국시인협회 심사위원장님을 역임하셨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서 현재까지 한국문인협회 이사님을 지내고 계십니다. 그 외에 말씀드릴 부분은 많지만 생략하도록 하겠고요.
할 수 있다면 그 이상 즐거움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지금 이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는 동성고등학교 강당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제가 이 동성고등학교에 꽤 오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이렇게 나이 많이 됐지만 그 사이에 저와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이 세상을 떠난 분들도 참으로 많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새로 피어나는 꽃 같은 그런 청천한 구름 같은 음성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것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은 끝나야 되겠습니다만 한 말씀만 더 하겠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나라의 평균 연령이 얼마인가 하면 젊은 사람들 얘기도 거기 들어갑니다. 서른두 살인가 뭐 그렇게밖에 안 됐다 그럽니다. 그 후에 좋은 약이 나와서 그 약 때문에 지금은 팔십삼 세가 됐다고 하니 얼마나 많이 변했습니까? 그런 점을 생각할 때 앞으로 우리는 또 얼마나 변할까 이런 생각도 갖게 하는데, 앞으로 갖게 되면 우리는 인사를 하고 지나가는 것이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황
시집으로도 첫 시집으로 나왔습니다만 대단한 역작을 쓰시고 또 그 시절에 보통 이 우리가 순수한 그런 작품을 쓰면서 또 이, 그런 경향의 서정시를 많이 썼습니다만 선생님은 서정시뿐이 아니라 그 한강이라는 장시를 통해서 현실 참여의식적인 그런 대단한 또 작품도 남기셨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신세기라는 잡지에는 시만 쓰신 게 아니고 또 시조로도 현대 시조로도 쓰셔서 크게 각광을 받으셨습니다. 정말 문
Hello everyone. Thank you very much for attending this event with the Hwang Keum-chan's poet and the celebration. Uh, my name is Jason Park and from Washington, D C, Virginia State, Burke, Virginia two three one five, and I'm very honored to be here and to congratulate on your uh, presented you know, people. Thank you very much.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황금찬 시인의 어, 제정 어, 첫 어, 수상하신 여러분 어, 대단히 어, 축하드립니다. 또한 오늘 어, 이렇게 연휴인데도 이렇게 attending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이것은 우리가 살면서 어느 그 인연이 아니면은 이렇게 만나지 못하고 우리의 그, 어, 이런 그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함께 모신 분들 좋은 일이든 안, 어, 굳은 일이든 모두가 어, 인연으로 함께 갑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어, 이런 기념회를 비롯해서 많은 그 문학과 시와 수술에 어, 관심 많이 받아주시고 어, 이렇게 어, 만나뵙게 돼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어, 축하드리며 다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상식에 오늘 선정되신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역사에 길이 남도록 다음 이기 때 그 많은 훌륭한 시인들을 응모를 해서 저도 기회가 되면은 아, 저도 응모도 하겠지만 이 모임에 아, 함께 갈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줄 것을 저는 이 자리를 들어서 부탁을 드리면서 아, 오늘 이 뜻있는 행사가 정말 마지막까지 또 먼 훗날까지 성대하게 일어날 것을 기원하면서 저의 인사말을 가름합니다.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선생님, 존경합니다. 오늘 제일 회 대한민국 황금찬 문학상 시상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기 대한민국 대표 원로 시인으로서 노벨 문학상 후보가 되시어 우리 민족을 더욱 빛나게 동방의 등불을 인도해 주십시오. 황금찬 시인께서 아름다운 시를 쓰시면서 교과서 또한 각 나라와 서로 문화 발전을 위하여 큰 뜻을 이루셨습니다. 대한민국 황금찬 원로 시인께 다시 한번 우리 여러분께 뜨거운 박수를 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짧은 노래를 듣겠습니다.